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2장 초대교회의 위기죠. 또 기도하는 초대교회 성도들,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흘러가시는 섭리, 이렇게 한 세 가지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게 위기란 뭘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우리는 뭘 갖고 위기라고 그럽니까? 공부를 못하는 것, 돈을 못 버는 것, 건강이 어려운 것, 뭐 이런 걸 위기라고 합니다. 경제가 좀 활성화되지 않는 것, 이런 걸 위기라고 그러죠. 여기 이제 교회에서는 <clears throat> 갈등 아닌 갈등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본격적인 핍박이 초대교회에 임하게 되고, 그러면서 리더들을 잡아서 죽이기 시작을 하는데, 야고보라고 하는 야고보 사도를 죽이게 됩니다. 죽였는데 뜻밖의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거예요. 잘 죽였다. 아유, 그저 진짜 막 사람들 막 모아가지고 막 그렇게 하더니 잘 죽였다. 그러니까 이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왕이 그걸 딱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려고, 이왕에 죽일 바에는 야고보만 죽이는 게 아니라 누구도 죽이자? 베드로도 죽이자. 그게 오늘 이제 12장에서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무교절이 끝나면 유월절이 시작이 되고 유월절 하루예요. 그리고 한 주간이 무교절이에요. 무교절은 누룩이 없이 지내는 절기다. 그래서 무교절이라고 하는데, 무교절이 끝나고 이 베드로를 죽이겠다, 헤로드 안티파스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는 감옥에 가둬놨어요. 한 주간 정도 이렇게 있는 거죠. 자, 그런데 한 주간 정도 이렇게 있는데 베드로를 어떻게 지켰는가라고 하면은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6절을 한번 봅시다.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그러니까 군인이 둘이나 감옥 안에 있고, 그리고 쇠사슬 두 줄로 내가 묶여 있고, 그리고 밖에서는 파수꾼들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통 같은 그런 방위 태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죠. 그런데요, 7절에 보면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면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베드로를 일으켜서 끌고 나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베드로는 어떤 것인 줄 아냐면 기도하다가 보고 있는 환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9절이에요. 시작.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그래서 첫째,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러 문이 저절로 열린다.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사람이 만들어 놓은 계획이 아니고 탈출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계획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은연중에 알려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그 큰 길가까지 나왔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베드로가 정신이 듭니다. 11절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야고보는 죽었는데 베드로는 안 죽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야고보는 싫어하시고 베드로는 좋아하셨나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야고보는 순교로서 생을 마치게 하시고 베드로도 나중에 지금보다 한 20, 30년 더 뒤에 시간이 되면 순교하게 하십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 순교의 자리를 피해서 나아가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 죽었다고 해서 사랑받고 지금 죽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죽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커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죽고 사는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은 무릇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겠다. 죽어도 다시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겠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죽음이 별로 상관이 없어요. 주님은 하시는 일에 있어서. 그러니까 죽으면 만약에 필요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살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경륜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꼭 살아야 합니다. 꼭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는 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거 쭉 보면서 아하, 하나님이 그렇게 베드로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나중에 보면 오늘 12장 안에서 하나님이 임시로 결론을 한번 내려주십니다. 자, 이게 이제 다 누구의 이 생각이냐면 인간 헤롯 아그립바라고 하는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있었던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손자. 그들이 이렇게 꾸며놓은 계책에 따라서 이 초대교회에 있는 사도들을 죽여서 내가 민심을 얻고 그리고 통치하는 방법에 있어서 더욱더 견고하게 하자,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진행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꼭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간적인 계획, 인간적인 욕심, 인간적인 생각. 여러분, 그 앞부분에서 우리가 뭘 봤냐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바나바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집을 팔아서 전액 다 드리니까 성도들이 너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야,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바나바가 하는 걸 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어떻게 했어요? 인간적인 생각을 했어요. 나도 팔아서 그것을 들여서 뭘 얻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인정을 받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이거는요, 하나님이요, 아무도 못 말리는 생각이에요. 인간의 생각 속에서 인간의 계획대로, 인간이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해 나가려고 하고 있다 보면은 하나님 다 막으십니다. 그리고 아예 정말 깨닫지 못할 땐 나중에는 치시는 것도 몇 번 봤어요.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이 교회라고 하는 이 무대는 정말 나는 자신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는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다 우리는 기도하는 중에 뭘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져요. 그래도 목사님, 인간이 뭘 하고 계획하고 뭘 어떻게 해야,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에요. 세상 일은 인간이 계획하는 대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요, 세상 일도요, 인간이 계획하지만 다 이루어집니까? 아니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아무튼 베드로가 이렇게 해서 여차여차해서 나왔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초대교회에서 베드로의 출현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지금 초대교회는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초대교회가 놀라는 것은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기도한 게 아니에요. 어쩌면 잘 죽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거예요. 왜? 죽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살기를 추구하는 성도들이 아니에요. 예수 믿다가 죽어도 괜찮다. 근데 여러분 왜 그럴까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왜 그렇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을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에. 죽어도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죽음이 우리를 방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목도했던 사도들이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500여 형제가 예수님이 승천하는 사건을 봤기 때문에 죽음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죽을 수 있어, 그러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나타났을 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데라고 하는 계집종 아이가 문을 두드리는 베드로를 문 열어주려 나갔다가 베드로 사도인 줄 알고 어떻게 했어요? 깜짝 놀라서 문도 안 열어주고 도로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서는 베드로 사도가 왔다 그러니까 네가 미쳤구나. 믿지를 못하는 거죠. 믿을 수 없는 현실이 이루어졌어요. 이게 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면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없으면 이 일이 진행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옛날 영화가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뜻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고난도 우리가 벗겨내려고 하는 이 욕망을 가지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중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욕망대로, 우리의 욕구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렇게 해서 나타나서 자기를 보고 난리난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고 17절에 시작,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네, 이제는 피해야지 되겠죠. 그렇게 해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찾는데 군인들이 나타나서 베드로를 수색하기 시작을 하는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예, 사라져버린 거예요.
자, 그리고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오늘 본문 20절부터 보면은 23절까지 특이한 한 가지 사건이 같이 기록이 돼요. 그건 헤롯 안티파스, 헤롯 왕이 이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노여워해서 정치적인 협상을 하기 위해서 가이사랴라고 하는 해안가의 큰 항구 도시가 그때로 말하면은 요즘 우리나라로 말하면 해운대쯤 된다고 할까요? 어마어마한 규모의 큰 도시가 세워졌습니다. 이게 누가 세웠냐면은 바로 자기의 할아버지 헤롯 대왕이 세운 항구 도시예요. 이 사람이 로마를 등에 업고 큰 역사들을, 공사들을 많이 했습니다. 도시를 하나 바꾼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데 저희 성지순례 팀들도 한번 가봤을 때 보니까 거기 원형 경기장, 원형 극장 뭐 해서부터 별의별 게 다 도서관 뭐 어마어마한 도시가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 안에 들어있어요. 거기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벌이시는가. 이게 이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노여하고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이게 뭐냐면은 세금을 이제 걷어내는데 두로와 시돈 지역에서 그런데 좀 이걸 좀 깎아달라고 얘기를 하고 설득하고 이렇게 해서 정치적인 협상을 하기 위해 와 있는데 헤롯이 날을 택하여 언젠가 하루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서 백성에게 연설을 하기 위해 나온 거예요. 예. 이게 이 임금이 딱하니 옷을 입고 나와 있죠. 22절에 백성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무슨 소리로 얘기를 했는지 신의 소리가 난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헤롯이 시간과 복장 이런 것들을 이제 왕이 나가서 이 출연할 때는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해가 아마 딱 단상을 비춰지는 그 시기, 아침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들을 해요. 그런데 그때 이제 해가 비추면 어떻게 하냐면 이 옷에다가 금 이 딱지들을 쫙 붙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빛이 나가지고 사람들 눈이 부셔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런 기이한 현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헤롯이 탁 서가지고서는 여봐라 그리고 한마디 하니까 그 모습에 사람들이 기가 완전히 죽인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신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들을 하고, 그 당시에는 왕들은 다 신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뭐 이제 헤롯의 인기는 이만저만한 것이 아니겠죠. 그러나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칭찬을 하고 저 봐라 얼마나 대단하냐 그러는데 23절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아멘. 자, 이 12장 시작할 때 헤롯은 누구를 죽이려고 했어요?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했어요. 뭐 때문에요? 자기 정치적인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그런데 결국엔 누가 죽어요? 헤롯 자기가 죽어요. 참 이상하죠. 근데 그 자리가 어디냐? 가이사랴. 누가 만들었다고요? 자기 할아버지가 만든 도시야. 헤롯 대왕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공사를 만들어서 이 가이사랴라는 이름은 바로 당시 로마 황제를 뜻하는 명칭이에요. 그런데 그 로마 황제를 뜻하는 명칭으로 만드는 이유는 그 도시를 로마 황제에게 바친다는 의미가 있어요. 뭐 마치 무슨 음악가들이 작곡을 해가지고 누구한테 헌정하는 것처럼 그런 의미로 만들어 놓은 도시. 그런데 그 도시에서 앞으로 40년, 50년 뒤에 누가 죽어요? 자기의 사랑하는 손주가 거기에서 죽는 거예요. 한순간에 죽어요. 누가 죽이려고 죽인 것도 아니에요. 무기를 사용해서 활을 쏜 것도 아닙니다. 칼로 찔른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죽어요? 벌레에 먹어 죽는다 그랬어요. 그냥 사람들은 볼 수도 없는데 아마 이제 많은 학자들이 아마 이 기생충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죽인 게 아니냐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얘기가 있습니다. 이 죽음에 대해서는. 그러나 아무튼 사람이 죽이는 게 아니라 누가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교회를 핍박하는 자, 교회를 흔들려는 자, 교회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 교회는요 가장 약한 존재입니다. 왜? 원수도 사랑해야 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인간적인 판단을 가지고 교회를 흔들어 보겠다, 교회의 우위권을 자랑해 보겠다, 자기가 뭔가 마음대로 하겠다, 다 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철저하게 우리가 조심해야지 돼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돼요. 우리는 뭘 할 뿐이에요? 기도하고 기다릴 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서는 헤롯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죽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그것을 아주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 되죠. 더 나아가서 24절에 하나님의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말씀이 더욱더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베드로가 사라진 그 자리에 누가 나타납니까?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에서 헌금을 가지고 와서 그들을 문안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축복해주는 모습들이 이제 12장 마지막 절에 있는 것이죠. 자, 오늘 12장을 이렇게 볼 때 단순하게 야, 그거 봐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은 감옥에 갇혀도 어떻게 하셔? 풀어주게 하시는구나. 천사를 보내서 기적처럼 나오게 하시는. 탈옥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건에 있어서 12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적은 탈옥하는 거, 뭐 고난을 벗어나는 거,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고난은 언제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아빠가 사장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승진했으면 좋겠어요. 사장 되면 사장은 고난이 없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친구 목사님과 이렇게 종로 쪽으로 이렇게 쭉 차를 타고 오면서 이렇게 봤는데 현대사옥이 있어요. 현대사옥. 옛날 현대사옥이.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그 현대사옥을 이렇게 보면서 무슨 생각, 야, 이 당시에는 이게 우리나라의 엔진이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야, 저 안에서 그냥 수십조 수백조가 왔다 갔다 했는데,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 말 한마디 했어요. 거기서 죽었잖아. 정주영 씨의 큰아들이 거기서 떨어져서 죽잖아요. 여러분, 사장은 뭐 늘 행복한 줄 아세요? 그 맨 꼭대기에 있는 것만큼 비극이 없어요. 인기 연예인들 자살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덧없이 아무것도 없이 허무한 것이 인기라는 거예요. 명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왜? 그런 것을 우리는 미리 알고 깨닫게 되니까. 아하, 세상은 덧없는 것인데. 솔로몬이 뭐라 그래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것을 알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풍요로움이 있어도 교만하지 않고, 어떠한 부유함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또 가난과 고난과 역경이 있다고 그래도 그것을 묵묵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기적이 아니면 사람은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구원의 은혜를 묵묵히 묵상하는 거죠. 어제도 수요일 수요 아침 예배 때 함께 나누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내보내시고 그 광야, 이 광야라 그러면 모래가 쫙 펼쳐져 있는 사하라 사막이 아니라 이 대부분 광야는 어떻게 하냐면 붉은 광야예요.
시빨간 돌들, 시빨간 이 흙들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풀 한 포기도 없이 그냥 그렇게 밋밋하게 돌들로만 그냥 그 시빨간 그 광야가 쫙 펼쳐져 있는데, 보통 우리가 버스로 다니면은 요르단 광야 같은 경우도 그냥 아주 짧은 광야인데도 보면은 버스로 한 6시간 달려도 달려도 광야예요. 그러면 걸어서는 어떻게 되냐면 서울 부산 거리가 광야예요. 아주 풀 한 포기 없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내보내신 거예요. 광야에서 40년을 지내게 하세요. 광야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게 하시는 게 뭐예요? 성막을 지으라는 거예요. 왜? 여러분, 인간은 광야에 있을 때 멋진 빌딩이나 맛있는 생수를 주고 먹을 걸 잔뜩 주면 잘 살 것 같지만 광야를 지내는 데는 도움이 안 됩니다. 광야를 지낼 때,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광야 한복판에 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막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보려고 할 때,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묵상하려고 할 때, 그때 진정한 위로가 시작이 되는 거죠. 초대교회는 베드로가 살아났다, 그래서 막 기적이 일어나고 막 우쭐하고 자만하는 게 아닙니다. 고난은 항상 있어요. 그냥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만을 기도하면서 추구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오히려 이걸 역이용하고 자기 인기몰이로 하려고 했던 그런 헤로드 안티파스라고 하는 왕, 그는 하늘 높은 줄을 모르고 자기가 최고인 줄 기고만장했죠. 여러분, 두더지 게임 알죠? 고개를 쳐들면 어떻게 돼 있어요? 뭐가 와요? 망치가 오게끔 돼 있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뭘 하려고 할 때, 내가 뭘 드라이브를 걸려고 할 때, 내가 뭘 의도를 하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이 치시는 게 있습니다. 조심해야지 돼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한 번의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죽을 뻔했다가 오히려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던 헤롯이 죽어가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뜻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내시려고 하십니다. 그 뜻을 바라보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